손실이 좀 있으신데, 정유주에 대해서는 제가 그 분기, 실적 발표 전에 얘기가 한번 나왔었어요.
네.
제가 여기서든지 아니면은 제 그 무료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, 이 정제 마진이 좋지가 않아요.
음, 음. 어떤 거요?
정제 마진.
정제 마진.
그러니까 그 원유를 갖고 와서 그거를 정제를 해가지고 뭐 휘발유도 만들고 경유, 등유 이렇게 만드는데, 그거에 대한 마진율이 좀 줄어들었어요.
네.
그래서 영업이익이 좀 감소를 했어요. S-오일, 뭐 SK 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고, 어쨌든 겨울이 되면은 좀 그 수요가 좀 늘어나긴 할 텐데, 이 정제 마진 때문에 확실히 좀 잘 가지 못하는 모습이에요.
네. 음,
그래서 이번에 좀 배당이 예전에 비해서 좀 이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.
네. 네.
S-오일도. 어쨌든 지금 뭐 중장기 쪽으로 보신다면은 뭐 6만, 거의 7만원 초반? 지금 가격대가 지지하는 라인을 좀 보여지는데,
네.
예, 비중이 몇 퍼센트라고 하셨죠?
비중이 30%세요.
예, 어쨌든 대형주다 보니까 좀 비중이 실으신 것 같아요.
네.
근데 지금 앞으로 장이 조금 좋아 보이진 않기 때문에, 우선 손절 라인을 잡아드릴 테니까 손절 라인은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네.
저점이 지금, 지켜줄 수 있는 라인이 73,000원이 보여지는데요. 73,000원 이탈 시에는 비중을 한 절반 정도는 줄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절반 정도 줄여주셨다가, 다시 한번 항상 이런 대형주들은 반등을 주기 마련이에요. 항상 하락할 수만 없어요. 특히 이런 또 정유주 같은 경우에는 수요가 꾸준하기 때문에, 뭐 이렇게 경기에 이렇게 뭐 확확 급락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특히 겨울철에는.
네.
그러니까 우선은 73,000원 이탈 시에는 비중을 절반 정도 줄여주셨다가, 급락 이후에 양봉이 뜨는 자리에서 한 번 정도 그때 그 비중을 좀 실으셔서, 평단가를 낮추시는 게 쉽게 빠져나올 수 있는 전략으로 보여집니다.
네.
우선은 지금 뭐 장이 안 좋을 때는 어쩔 수 없죠. 근데 뭐 최대한, 좀 기다려 보시면 곧 반등을 해줄 거라 보여집니다.
네. 그렇군요.